네, 안녕하세요. 용인 붕붕입니다. 대기하다 첫 콜 배차 받았습니다. 이게 안양 박달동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게 왜 안 빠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반 콜로 두 번 올렸던 건데 프리미엄으로 갑자기 세 번째 올리셨네요. 네, 둔전 이쪽에서 콜 배차 받은 거고요. 네, 차가 좀 막히나 봅니다. 1시간 10분 이렇게 나오네요. 아, 박달동인 줄 알았는데 박달로여가지고 박달동인 줄 알았습니다. 네, 이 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이쪽 안양에 잘 도착했습니다. 네, 제가 있는 위치는 안양 구동 쪽입니다. 안양 구동이라고 하면 받으면 이제 병목안을 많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병목안이 이쪽이 아니라 아마 이쪽일 거예요. 안쪽에 음식점들이 좀 모여 있습니다. 이쪽에서는 안양 1번가 쪽, 그리고 삼덕공원 쪽, 시장 쪽, 이렇게 전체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로지를 하자마자 자동 배차가 들어와서 여기서 삼덕공원 뭐 저쪽으로 내려가느니, 이건 제가 배차를 받은 건데 내려가느니 빠른 배차를 받는 것 같아서 배차를 받았습니다. <laughs> 이어갈게요. 이 콜 배차 받았습니다. 목감 가는 콜이고요. 네, 근거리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검색을 해보니까 목감 그래도 저 레이크 쪽이 아니어서 이쪽이면은 상권이죠. 뭐 저쪽도 이쪽도, 아, 뭐야, 이쪽도 뭐 그리 좋진 않지만 제가 도착지 이쪽보다는 조금 안 좋죠. 시간 20분, 요거는 확인하고 배차를 받은 겁니다. 네, 이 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조남동에 목감에 도착했습니다. 대기가 한 10분, 10몇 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대기비는 처음부터 주시더라고요. 대기비는 매출에 포함하겠습니다.
그리고 제가 온 데는 이게 사무실에 뭐 정확히 말씀하셨다는데, 아까 제가 알고 있던 그 호반이 아니고, 왜 안 되냐? 아, 여기 안 되네요. 네, 제가 아까 그 호반은 이쪽이었고요. 이쪽이 상권이 더 좋은데, 아, 여기 상권에서 배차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긴 물왕저수지고요. 이쪽 버스 라인, 자전거 라인, 자전거가 있습니다. 에브리데이인가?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왜 되지? 네, 이 근처에서 배차 받아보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자리가, 저 위치가 썩 좋지가 않은데요 가지고 그냥 빠져나가는 생각으로 빠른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배차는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이쪽에도 음식점이 조금 있습니다. 요게도 있어요. 뭐 구석구석 다 있습니다. 뭐 사람 사는데 다 있죠. 상가가 있으면. 네, 운행시간 20분 이렇게 나오네요. 은계지구니까요. 네, 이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붕붕입니다. 착지 변경이 좀 있었습니다. 이쪽 목감 상권이죠. 목감 사거리 쪽입니다. 네, 이쪽이 상권이고요. 여기 잠시만, 여기 무슨 동이라고 하더라? 아, 여길 논곡동이라고 하네요. 능곡동, 논곡동 이렇게 헷갈리실까봐 말씀을 드린 거고요. 네, 저는 여기 상권 가서 다음 콜 배차 받아보겠습니다. 지금 목감 사거리에 김포 북변동이 4만원에 좀 떠있긴 한데, 네, 요 콜입니다. 떠있긴 한데 조금 가기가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. 4만원에 가기는.
네, 하여튼 뭐 다음 콜 배차 받아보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청계동 동탄이죠. 이동탄. 아, 김포 이것도 보니까 찍어보니까 39분이 나오긴 했는데, 김포는 뭐 제가 싫어하는 중에 하나. 가면 배차 받기도 힘들고 택시도 잘 안 잡혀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데 중에 하나입니다, 김포는. 그래서 손이 잘 안 갔고요. 뭐 김포 비하 발언이 아닙니다. 비하하는 게 아니라 제가 힘든 지역, 제가 전에 고생을 많이 했던 지역이 김포라서 말씀드린 거고요. 네, 400m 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. 네, 46분. 아, 김포보다 더 많이 걸리네요. 네, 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동탄 청계동에 잘 도착했습니다. 네, 여기 자주 오네요. 여기 동탄역, 여기 리베라 관악정, 실리촌이라고 하죠. 실리천. 카페거리가 좀 있고요. 영천동, 이렇게 세 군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기도 뭐 음식점이 있긴 합니다. 저번에도 영천동 가다 배차를 뭐 이쪽에서 받긴 했는데, 이제 어디로 갈지 정하지는 않았는데, 내려가면서 생각을 해보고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. 아마 영천동 쪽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가면서 콜 대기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그 영천동 쪽에서 배차가 들어왔습니다. 네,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바로 앞에 지바이크 있어가지고 자전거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네, 약 뭐 27분 이렇게 나오네요. 서현역이 그나마 가까워서 괜찮은 콜 같습니다. 네, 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이매동 도착했습니다.
본 것 같은데. 이쪽 어디서 음식점을 본 것 같아가지고 좀 확대를 해봤고요. 오우. 네, 서현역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효자촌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네. 거기 이제 이쪽 가서 대기를 하고 있으면, 네, 킥보드 들어가니까요. 공유기기 이용하셔서 배차 받으셔도 됩니다. 네, 우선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제 배차 받았습니다. 아우, 진짜 한참 만에 받은 것 같습니다. 갈만한 건 다 이 시간대에 갈만한 게 이쪽에서 안 뜨고 정자나 저기 삼평동 판교죠. 이쪽에서만 많이 뜨네요. 이 시간대 오시면 그쪽으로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수내 방향 분당구청에서 떴네요.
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.
네, 가천대 경유고요.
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.
시간 35분 이렇게 나오네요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네, 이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잘 도착했습니다. 네, 여기 방이동이죠. 방이동 방이먹자. 방이역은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아이고, 하여튼 여기 지하에서 올라오면서 배차를 하나 받았습니다. 네, 바로 이어갈게요. 네, 이콜 배차 받았습니다. 광명 가는 거고요. 광명 두산 위브 하안동 써있는 거 보니까 저기네요. 철산역. 네, 그쪽 갔습니다. 네, 방이 먹자 쪽, 네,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어이, 자전거 있었는데? 한 700m, 요즘 되니까요. 있으면 잠깐 타고 없으면 걸어가겠습니다.
근데 저쪽에서 출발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36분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이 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하안동에 잘 도착했습니다. 그 하안동하고 철산동하고 뭐 경계선 쪽이에요. 네, 철산 상업지구 건너편 가산 디지털이죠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안사거리 뭐 배차가 들어오면 공유기기들 이용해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시간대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가산하고 철산을 보시는 게 훨씬 낫죠. 네, 콜대기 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하안동에서 뜬 거 배차 받았고요. 이상하게 그쪽에서 나오네요. 네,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. 기사분들이 하안사거리가 좀 상권이 작다 보니까 뭐 다 나가셨는지 아니면 그쪽에도 셔틀이 다니거든요. 3번 출발 상동. 네, 이걸 안 잡을 수가 없는데, 왜냐면 착지를 떠나서 뜨면 사라지니까요. 다시 해야겠다. 네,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. 기사분들이 이쪽에 좀 안 계셨나 봅니다. 네, 약 뭐 35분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이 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풍덕천동 잘 도착했습니다. 네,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. 3일연장 수지구청에 자주 온 것 같아요.
네, 수지구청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보정동이죠. 네, 뭐 이쪽에서 대기하다가 보정동까지 좋은 콜 있으면 배차 받아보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거의 40 몇 분 만에 뭐 갈만한 콜 하나 배차 받았네요. 뭐 콜은 몇 개 있긴 했었습니다. 네, 제가 갈 수 있는 콜은 아니었고요. 다 좀 오지 가는 거 아니면 갔다 다시 와야 되는 이런 삥콜, 이런 것만 있었습니다. 네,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저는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죠. 한 670m 되더라고요. 네, 약 45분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이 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부천 중동 쪽에 도착했습니다. 부천 중동 상동은 신중동, 부천시청, 상동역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기 둘리거리도 있습니다. 여기도 상동이죠. 아, 송내동, 여기는 송내동이요. 네, 이렇게 세 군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조금 중간에 껴가지고 일로 가야 되나? 중간에 이렇게 가서 중간에 끼려겠는데 이쪽이 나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쪽으로 가서 콜대기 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용현동 가는 콜이고요. 또 이거 또 복귀 생각하니까 또 한두 개 또 자꾸 넘기게 되더라고요. 그냥 용현동 가겠습니다. 네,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네, 약 23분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이 콜 수행하겠습니다. 네, 용현동에 도착했습니다.
여기 유원아파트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토지금고를 가거나, 저는 이쪽에 육교가 있어서 이렇게 여기 갈 데가 여기밖에 없습니다. 이쪽이 뭐 물텀벙이라고는 하는데 아구죠, 아구. 저는 아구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뭐 여기까지 보셔도 되고, 인하대역 이쪽에 상권이 좀 이루어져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내려가는 콜을 뜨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. 쉽진 않겠죠. 네, 다음 콜 배차 받아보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아, 마무리 영상 다 찍었는데 여기 업이 돼가지고 요거 뭐 30몇 분 걸리긴 하는데 제가 6시 1분 차 타고 내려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요거를 모시다 드리고 트럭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편하게 가야지 트루카 타고 복귀를 하려고 배차를 받았습니다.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네, 전철 지금 들어옵니다. 뭐 한정거장이니까 뭐 12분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그쪽에서 25분 이렇게 나오니까요. 아, 이쪽이네. 트루카가 인천 논현역 쪽에 있던데 이쪽인가? 아, 이쪽에 있더라고요. 이쪽에 두 대가 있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우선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용인 붕붕입니다. 네, 여기 아까 급하게 오느라고 영상 찍다가 그냥 버스 타고 그냥 인천 논현역으로 바로 왔고요. 전철이 한 2분 뒤에 오니까 이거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매출 이만큼 했고요. 네, 오늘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또 이따 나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